제이 작업 필터 및 서식 같이 해볼게요. 일 작업 시트의 비사부터 에이치 십이 영역을 복사하여 이 작업 시트의 비투에 붙여넣기 하라고 했어요. 일 작업 시트의 비사부터 에이치 십이 영역을 복사하여 복사는 컨트롤 C, 복사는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C, 붙여넣기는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V, 복사 컨트롤 C 해서 이 작업 시트의 비투에 비투 여기에 붙여넣기 하시오. 컨트롤 V 이렇게 해주시고 지금 여기 보면 글자가 다 안 나오고 샵샵샵 좁으니까 늘려줘 하고 있죠? 열세 번 늘리려면 귀찮으니까 이 부분 클릭하고 아무 열이나 사이에 놓고 따닥 해주면 알아서 다 맞게 늘어나요. 복사까지 잘했고 우리 고급 필터 먼저 해보죠. 관리번호가 J로 시작하거나 예매 수량이 팔백 이상인 자료의 라고 했어요. 필요한 필드가 관리번호랑 예매 수량이네요. 관리번호 잡고 또 잡을 거니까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예매 수량 이렇게 두 개의 열 잡아주고 복사 컨트롤 C로 복사해서 조건은 비투에 넣으라고 했으니까 비투 아니고 비십사네요. 비십사 여기에 붙여 넣을 거예요. 컨트롤 V. 관리번호와 예매 수량 잘 들어갔고 이제 조건 만들어 볼게요. 관리번호가 J로 시작한다고 했죠. 여기 클릭하시고 J로, J로 시작, 별 이렇게 해주시면 별은 모든 것을 의미해요. 첫 글자는 J고 뒤에 모든 것이 와도 돼요. 아무거나 와도 상관없어요. 이게 J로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거나 이거거나 저거거나 조건이 두 개인데 둘 중에 하나만 만족해도 돼요. 그러면 이 줄 아니고 다른 줄 여기에 쓰시면 돼요. 예매 수량이 팔백 이상인, 예매 수량이 이상이다 팔백 이렇게 해주시면 관리번호가 J로 시작하거나 예매 수량이 팔백 이상인 이라는 조건이 만들어진 거예요.
그리고 결과는 공연명, 공연일, 관람료, 예매 수량 이렇게 네 개만 필요하네요. 복사 위치에 필요한 데이터만 붙여넣기 해볼게요. 공연명 잡고 또 잡을 거니까 컨트롤 누르고 공연일, 관람료, 예매 수량 이렇게 잡고 복사할 거예요. 컨트롤 C. 복사 위치는 비 십팔 셀, 비 십팔 여기에 붙여 넣을 거예요. 컨트롤 V 이렇게 필요한 데이터만 넣어주는 거예요. 이제 고급 필터 해볼게요. 원본 데이터 전체 잡아주고 데이터 탭에서 고급 필터 여기 있어요. 얘가 고급 필터예요. 선택해 주시고 현재 위치에 필터하면 결과가 여기 나와요. 우리는 복사 위치 지정되어 있죠? 그래서 다른 장소의 복사 선택해 주시고 조건 범위 클릭하고 내가 만든 조건 세 줄 넣어주고 복사 위치는 내가 만든 필드 네 개 잡아주시면 이 밑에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하고 확인 눌러주시면 여기 결과가 잘 나왔고 여기 좁으니까 여기를 따닥, 여기도 따닥 이렇게 해주시면 결과가 나왔는데 우리 잘 나왔는지 한번 확인해 보죠. 관리번호가 제이로 시작하는 것 여기 있고 여기 있네요. 이렇게 두 개. 그리고 예매 수량이 팔백 이상인 것, 예매 수량이 팔백 이상, 팔백 포함해서 여기, 또 여기 이렇게 네 개가 나와야 되네요. 정글북, 김종욱, 사회찬미, 캐치. 음, 고급 필터 잘 나왔네요. 그럼 여기까지는 잘했고 이제 표 서식 해볼게요. 고급 필터 결과셀을 채우기 없음으로 설정한 후 고급 필터 결과셀은 여기죠. 여기를 홈 탭에 보면 이게 채우기예요. 채우기 없음으로 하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해주시고 표 스타일 보통 칠이라는 표 서식을 적용할 거예요. 홈 탭에 보면 표 서식 여기 있어요. 그 중에 보통 중에 칠 여기 있네요. 표 스타일 보통 칠 이렇게 해주시고 확인 누르면 칠 번 스타일이 적용됐고 머리글행 줄무늬행은 디자인 탭에 가보시면 여기 이미 선택되어 있어요. 머리글행에 이런 색을 넣을 거고 줄무늬 이렇게 넣겠다는 것이에요. 자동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건 안 해도 돼요. 이렇게 하면 이 작업은 끝이 났네요.
조건 잘했고 고급 필터도 결과 잘 나왔는지 비교까지 했고 표 서식까지 잘했어요. 저장 버튼 눌러주세요.